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는 가운데 세밑 한파는 없어서 큰 추위 걱정 없겠습니다. 다만 곳곳으로 공기질이 좋지 못할 것으로 보여서 스키장 가시는 분들은 마스크를 함께 착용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슬로프 난이도는 설면의 평균 경사도에 따라서 초급, 중급, 고급으로 나뉘는데요. 초급 자연 코스와 중급 자연 코스, 그리고 상급 자연 코스와 최상급 자연 코스가 있습니다. 슬로프 난이도는 리프트 탑승장과 기호로 확인이 가능한데요. 코스별 난이도를 잘 확인하셔서 안전하고 즐겁게 스키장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당분간 전국에 가끔 구름 많은 날씨 속에 평년보다 높은 기온을 보여 스키 타시는데 크게 춥진 않겠습니다. 다만 새벽부터 아침 사이에는 기온이 영하권으로 떨어지는 곳이 많겠는데요. 야간 시간에 스키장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보온에 각별히 신경 써주시고요. 미세먼지도 짙을 것으로 보이는 만큼 스키장 마스크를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스키장 날씨였습니다.